청년타운 나래는 우리 청년들의 커뮤니티와 그다음에 창업, 창작을 지원하는 전국 최대 규모의 청년 지원 시설입니다. 청년타운 나래는요, 지난 청년센터에다가 특히 창업과 창작 기능을 더했습니다. 이십칠 개 실에 이르는 청년 창업 입주 공간, 그리고 창작 기능을 할 수 있도록 메이커 스페이스와 스튜디오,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기서 창업과 창작의 꿈을 얼마든지 펼쳐나갈 수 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당진이 위치가 서울에서 멀지도 않고 저희도 당진에 와서 여기 근처에 바다도 있고 뭐 힐링도 하면서 작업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좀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저희가 좀 좋은 결과를 만들면은 다른 게임 만드는 회사들도 당진이라는 곳에 좀 관심을 갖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중점 사업으로는 우리 청년타운에 입주한 이십칠 개 기업 중에 유망기업 두 개 기업을 중점적으로 육성하고요. 메이커스페이스와 스튜디오 운영 활성화에 주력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언제든지 우리 청년타운 나래를 이용해 주시고요. 그리고 홈페이지를 통해서 많은 프로그램들을 보시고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래는 여러분들의 것입니다. 우리 청년 여러분 많이 활용해 주십시오. 화이팅!
당진 문화예술학교에서 이천이십 년 시민문예아카데미 수강생을 추가 모집합니다. 총 스물다섯 개 강좌를 모집 중이며 교육기간은 구월 십구일부터 십이월 십구일까지입니다. 시민문예아카데미를 통해 여러분의 일상에 예술을 더해보시기 바랍니다. 당진시에서 더 안심식당 희망업소 신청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접수기간은 팔월 삼십일일까지이며 접수 대상은 당진시에 위치한 모든 음식점입니다. 안심식당으로 당당하게 소개될 수 있는 이번 기회에 음식점들의 많은 신청 바랍니다. 당진 일동 주민자치센터에서 하반기 프로그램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모집 기간은 팔월 이십오일까지이며 생활영어, 방송댄스 같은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저렴한 비용으로 알찬 프로그램을 수강할 수 있는 기회에 꼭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당진 문예의 전당에서 영원한 빛의 화가 모네와 인상파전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구월 이십일까지이며 하루 세 차례 도슨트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색과 빛의 마술사 모네의 그림을 감상하며 코로나와 장마로 지친 마음을 달래보시면 어떨까요? 당진시청에서 대기질 개선을 위해 이천이십 년도 하반기 노후 경유차 조기 폐차 지원 사업을 실시합니다. 신청 기간은 팔월 이십팔일까지인데요. 미세먼지도 줄이고 지원도 받는 일석이조의 혜택을 꼭 누려보시기 바랍니다.